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다시 고기를 잡으러 디베랴 호수로 갔지만 밤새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던 때처럼 다시 그들을 찾아가셨고 말씀 한마디로 많은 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먼저 일 절에서 칠 절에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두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예수님께서 부활 후 제자들에게 나타난 사건입니다. 이 기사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났다는 말로 시작해서 같은 단어를 재차 사용하면서 끝맺습니다. 본문은 그 후에 라는 말을 사용함으로써 이 기사를 바로 앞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부활 현년 기사와 연결시키려고 합니다. 즉 예수께서 제자들 무리에게 이미 두 번 나타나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디베랴 바닷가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전체 내용에서 예수님의 부활 전후를 막론하고 제자들의 리더였던 베드로는 이 기사에서도 제자들의 리더로서 자리매김합니다. 그는 디베랴 바닷가에 있던 제자들의 명단에서 제일 앞에 나올 뿐 아니라 이들을 이끌고 고기를 잡으러 가자고 권하고 다른 제자들은 베드로의 인도를 따릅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도마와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일명의 두 제자들이 어떤 성격의 사람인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나다나엘은 공관복음의 기록을 따르면 열두 제자의 일원이 아니었으며 여기에 모인 제자들이 총 일곱 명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열두 제자의 무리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쨌든 일곱 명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여기서 부각되는 인물은 베드로와 애 제자뿐입니다.
요한복음의 다른 구절에서처럼 베드로는 제자들의 대표요, 리더이며 성격이 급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애제자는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문제는 물고기를 잡으러 간 제자들의 행동이 비신앙적 행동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 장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 후 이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선교 현장으로 가지 않고 갈릴리 바닷가로 물고기를 잡으러 간 것은 부활신앙을 저버린 행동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들이 이곳에 가서 이 밤에 아무것도 낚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러한 주장을 옳다라는 것을 뒷받침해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밤이라는 단어가 요한복음에서 상징하는 바를 생각해보면 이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 행동을 배교 행동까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 자체는 이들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고 명시적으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 기사에서 제자들이 물고기 잡으러 간 일을 불신앙과 연결시키는 것은 본문의 의도와는 크게 벗어난 해석일 것입니다. 이들이 물고기로 잡으러 간 것은 인간으로서의 생업의 일환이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그 생업의 현장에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물고기로 잡으러 간 제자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동기가 무엇인지 간에 고기잡이는 그들에게 평정과 위안을 주는 친숙한 행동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무언가 할 일을 주었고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물고기를 잡기 위해 애썼던 제자들에게 새벽녘에 나타나셨지만 제자들은 아무도 해변가에 있는 그가 예수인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새벽녘에 안개가 있을 수도 있고 아직 해가 뜨지 않아 시야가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식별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여기서 그러한 물리적 조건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본문이 말하는 것은 불안 예수님의 얼굴을 보았지만 알아보지 못했던 마리아와 같이 제자들도 마음이 어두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부르심으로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셨듯이 고기잡이에 성공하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기치 않은 무익해 보이는 것을 요청함으로써 자신의 정체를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어부들의 행동은 또 하나의 기적에 그들을 연루시켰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놀라운 어획의 배후에 예수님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른 장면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때도 예수님을 제일 먼저 알아본 것은 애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애제자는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예수님의 뜻을 잘 알아차리는 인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통찰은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즉시 보고됩니다.
벌거벗고 고기를 잡이를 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애제자의 말에 옷을 걸치고 성급히 물에 뛰어듭니다. 다음은 팔 절에서 십사 절 읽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베드로와 달리 다른 제자들은 배를 끌고 해변에 다다릅니다. 예수님의 명령대로 베드로만이 그물을 끌어올려 큰 물고기를 백오십세 마리나 건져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물고기로 조반을 먹고 난 후에 이때 제자들이 모두 부활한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피워놓은 불을 쬐었습니다. 거기서 몸을 말리는 동안, 지난번 불 곁에 서서 몸을 녹이는 동안 예수님을 부인했던 일을 기억하면서 몸에 한기를 느꼈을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기독교 역사를 통해 사람들의 흥미를 가장 많이 자아냈던 물고기 숫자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왜 백오십세 마리일까요? 단순히 많은 물고기라고 하면 될 것을, 아니면 대략 백여 마리나 된다고 해도 될 것을 왜 구체적으로 백오십세 마리라고 했을까요? 어거스틴을 비롯해 수많은 신학자들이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 난제를 풀어보려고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제안들이 그야말로 제안일 뿐 그 어느 것도 확정할 수 있는 해석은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숫자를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예수님이 바닷가에 나타난 사건이 역사적으로 실제했던 사건이며 이것에 대한 증언이 확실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 뿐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의 특별 식사는 일곱 제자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후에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자신의 신뢰성에 대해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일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여 주신 증인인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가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 우리는 그와 함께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였습니다. 나타나다 라는 동사를 통해 이 단락이 inclusio 구조를 이루고 있으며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예수님의 나타나심이 세 번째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도마에게 한 번 더 나타나셨고 이제 디베랴 호수에서 세 번째 나타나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잡히시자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친 제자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제 고향으로 돌아간 제자들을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숨었던 것처럼 자신을 피해 숨은 제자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나를 찾아오십니다. 나를 찾아오신 그 주님을 만나며 교제하며 그분 곁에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제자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